투자가 알고싶다 인사드립니다. 돈도 없고 실력도 없는 사짜들이 너무 설쳐대서 제가 직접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두고 보세요. 저 투자가 알고 싶다는 referral 장사도 유료 리딩도 없이 급등 코인들만 싹 다 골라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간 십일월 이십칠일 오전 열한 시입니다. 바로 어제 투자가 알고 싶다 채널에서 언급 분명하게 드렸었죠. 요 라그랑주 코인 십 퍼센트 수익입니다. 단기 급등 반드시 나올 테니까 꼭 담아두시라고 말씀을 영상에서 다 해드렸고요. 못 믿으시는 분들은 바로 어제 영상 그냥 참고를 해보시면 됩니다. 어제 영상에서는 안 다뤘지만 투자가 알고 싶다 타점방에서 타점 공유를 해드린 요 사이버 코인, 이거는 삼십 퍼센트 훨씬 더 큰 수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투자가 알고 싶다 타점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구글 폼으로 누구든지 언제든지 편하게 쉽게 무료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안전하게 현물로만 이렇게 돈 벌고 싶은 분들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냥 가볍게 구경만 해보셔도 되니까 부담 안 가지셔도 됩니다. 오늘은 요 스토리 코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단기 상승 굉장히 높은 확률로 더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아까도 보여드린 것처럼 저도 이미 스토리 코인 수익 중인데 아직도 안 팔고 있습니다. 십 퍼센트 수익 보고 있는데 안 팔고 있는 이유 분명하게 있어요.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따라오세요. 스토리 네 시간 봉으로 보면 제가 그려드린 이 채널 안에서 규칙적인 움직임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채널 안에서의 상승과 하락 일정한 폭 유지하면서 이어가주고 있는데 현재는 보시다시피 저점부에 근접을 해 있고 매수하는데 굉장히 좋은 상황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상승할 때 아주 중요하게 보는 이 양봉 거래량도 계속 꾸준히 들어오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일방적으로 강한 이런 매수세 흔치가 않습니다. 자, 거시적인 조금 그 큰 흐름을 보더라도 제가 이렇게 가로줄 그어드린 육천백 원 이 구간 매물대까지는 현재 상방으로 유의미한 저항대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비어있죠. 현재 이 채널이 특별한 이유가 생기지 않는 이상 이 구간까지는 무난하게 올려줄 것으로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현재 가격대 기준으로 보면 해당 구간까지 오십 퍼센트라는 아주 큰 폭의 상승 수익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제가 스토리 코인 안 팔고 들고 가고 있는 이유고요. 실제로 저는 이런 방식으로 오직 현물 투자만으로 지금 인증해드리고 있는 이렇게 큰 돈을 벌었습니다. 물론 시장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단순히 영상만 보시고 무조건 따라하라 이런 말은 아닙니다. 투자가 알고 싶다 타점방 실시간으로 시장 변동성 다 맞춰서 매수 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한테 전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투자가 알고 싶다 타점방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추이 관찰하시면서 수익만 골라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장 오늘 밤에도 무료로 이렇게 수익 타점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내일은 수익으로 하루 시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